이탈리아에서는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의 토마토 소스가 있는데
그중 하나인 passata di pomodoro입니다. 한국에서는 이걸 토마토 퓨레라고 부르더라고요. 이 passata 소스가 좋은 게 그냥 파스타면 삶아서 이것만 넣어 먹어도 맛있어요. 딱 완제품처럼 되어 있어서 fresh한 토마토 맛을 느낄 수 있어요. 이건 pomodoro pelati 깡통인데요. 산마르자노 품종의 토마토를 껍질만 벗겨서 캔으로 만들어 놓은 제품이에요. 산마르자노는 길쭉하게 생겨서 감칠맛과 단맛이 풍부한 토마토고요. Pomodoro pelati, 홀토마토 캔은 이 품종으로 만든 것만 그렇게 불러요.
이 홀토마토 캔으로 파스타 소스를 만들 때는 많이 졸여줘야 돼요. 뭉근한 불에서 다 신맛이 날아갈 때까지 끓여줘야 되고요.
Passata라고 쓰여있는 토마토 퓨레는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끓여서 신맛까지 다 날려서 조리된 소스예요. 두 가지 다 각자의 맛이 있는데 홀토마토는 말 그대로 토마토가 통으로 들어있어서 더 근본의 맛을 낸다고들 해요. 이 외에 passata, polpa di pomodoro 소스의 경우 쓰기엔 편하지만 다양한 토마토 품종을 섞어 만들기 때문에 잡맛이 난다고 이탈리아 할아버지 할머니들에게 전해들었어요. 이건 바릴라에서 나온 라구 볼로네제 소스예요. 살시차 고기로 만든 라구 소스고요. 이 두 가지는 양념이 다 된 완제품 소스예요. 파스타만 삶아서 버무려주면 끝나는 초간단 저장식품이랄까요?